구황자리 왔는데 그래도 잠자던 게 하나 나왔네요. 작년에는 안 나왔었거든요. 2년 전에 발견한 자리예요. 소나무 굵죠? 여기 해봐야 한 1000m 됩니다. 감사 감사. 여러분들 철수하고 있습니다. 오전에 한 100만원어치 했어요. <laughs> 이제 1시간 됐는데 편의점에 들려서 제가 좋아하는 커피 한 잔 먹고 또 오후에 2차 산행을 할 예정입니다. 오후 산행에서는 약초꾼이 뭔가, 약초꾼에 대해서 또 특강을 해드리겠습니다. 안녕. 자, 여러분들 2차 산행지에 왔습니다. 기억하시나요? 작년에 여기서 옛날시 500짜리 좋은 거 나온 곳이에요. 요거 저기 저 너머 골짜기 두 군데만 뒤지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부터 산삼 구황자리 가볍게 같이 구경하시면서 약초꾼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말해 볼 테니 들어보십시오. 이 얘기를 왜 하게 됐냐면은 이제 백안 시다바리로서 속된 말로 이번에 미국을 갔잖아요. 아무것도 모르는 놈이 가니까 거기 현지 사장님께서 한국에서 무엇을 했냐고, 본 직업이 뭐냐고 솔직히 말하라고 자꾸 압박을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 얘기 안 하다가 드디어 얘기하게 됐습니다.
I'm a primitive man. 저는 원시인이에요. <laughs> 그랬더니 막 웃어요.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해달래요. 그래서 제가 It's a joke. 그건 농담이고, exactly I'm a herb gatherer 또는 herb collector 그렇게 말을 했죠. 약초꾼이라는 소리입니다. 허브가 우리가 향기나는 차 만드는 쪽에 식물만을 말하기도 하지만 모든 약초를 지칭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약초를 모으는 사람, herb gatherer, 약초 수집가, herb collector, 그렇게 하면 약초꾼이 됩니다. 그렇게 말을 하고 이제 집에 와 보니까는 진짜 내가 약초꾼인데 과연 내 존재의 의미가 뭔가, 어떻게 가장되지 않게 구체적으로 그 의미를 표현할 수 있을까 의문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곰곰이 정리를 해봤어요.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. 결론적으로 1단계 농부, 어부, 축산업자가 여러분들을 지원합니다. 그게 기본이고, 2단계로서 우리 약초꾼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3단계로서 의사가 있는 거예요. 구체적으로 말해볼까요? 여러분들이 신체를 키우고 신체를 유지하고 또 에너지를 얻고 질병을 예방하고 기본적인 질병을 치료를 할 때 바로 농부, 어부, 축산업자가 재배해서 팔고 있는 농산물, 축산물, 임산물을 통해서 5대 영양소 등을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섭취를 하면은 그렇게 신체를 키우고 신체를 유지하고 에너지를 얻고 질병을 예방하거나 기본적으로 치료할 수 있다 그겁니다. 그런데 이쯤에서 농부어부 축산업자를 한번 대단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죠. 무시하지 말고. 자, 그런데 2단계 약초꾼이 있다. 여러분들이 그런 제품을 통해서 5대 영양소 등을 적절하게 섭취하지 않고 덜 먹거나 과잉으로 먹고 또 적절히 먹었는데도 질병 발생 요인에 그런 환경에 너무 접해 있을 때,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, 뭐 석면, 또 기름 튀길 때 미세 가스 입자들, 뭐 농약 환경, 그런 환경에 처하면은 질병이 발생하죠. 그럴 때 2단계로 우리가 여러분들을 지원하고 있다 그겁니다. 농부어부 축산업자가 제공하는 제품보다 어떤 의미가 있죠? 뭐 나물 음식적으로는 솔직히 더 맛있고 더 향기가 있고 그건 분명한 사실이죠. 근데 이제 그걸 떠나서 약초꾼들이 취급하는 임산물 약초들이 기본적인 농산물, 임산물, 축산물보다는 성분이 더 많이 들어있거나 없는 성분들이 있죠. 그걸 우리가 취급을 하면서 여러분들을 질병 발생 안 되게, 질병이 발생했을 때 우리가 여러분들을 지원하고 있다 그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히 말 안 돌리고 의사, 약사, 변호사, 뭐 기업가 잘 나가는 사람일수록 현대의학에 의존하고 뭐 그러는데 그건 매우 잘못되어 있다. 그런 사람일수록 우리 약초꾼을 무조건 한 명씩 끼고 있어야 된다. 어쨌거나 이제 중병이 발생했을 때 현대의학, 제약, 의사의 도움을 받지 않을 수가 없죠. 그래서 3단계로서 의사가 있는 겁니다. 중병이 아닐 때는 여전히 현대의학, 제약과 더불어서 병행적으로 우리 약초꾼이 예방 치료 과정에서 또 치료된 이후에 우리가 병행적으로 주요하다 그겁니다. 이해 가시나요? 자, 기본적으로 이렇게 설명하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해 못한다는 전제하에, 수긍하지 못한다는 전제하에 약초꾼이 얼마나 중요한 위치에 있고 또 여러분들이 반드시 한 약초꾼씩은 끼고 살아야 된다는 거, 그거를 구체적으로 전개하도록 이해시키도록 그렇게 방향을 잡겠습니다. 이제 수다 그만 떨고 빨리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자는 게 올해 많이 나왔다는데 제 구황자리에서도 새끼들 말고 자꾸 지금까지 새끼만 나오는데 좀 오래된 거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자꾸 새끼만 보이네요. 오! 오! 오, 예. 아, 참. 한번 뿌리 캐보고 작으면 냅두겠습니다.